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서 돈 버는 방법 집돈버 구쯔입니다. 오늘 아이씨티케이 KB스팩 이십팔 호 공모주 청약 일 일차였습니다. 바로 결과 확인해 보고요. 내일 마감 예상과 최소 수익률까지 검토해 볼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네, 이번 주 청약은 이렇게 두 곳만 있네요. 환불은 이틀로 짧기 때문에 이자 부담은 비교적 덜합니다. 청약이 겹친 두 곳을 비교해 봤습니다. 스팩주라서 두 곳 직접적인 비교는 어렵지만 우선 모집 규모가 스팩주가 이십오억, 아이씨티케이가 구십구억입니다. 수요 측은 둘 다 무난했고요. 유통금액 스팩주가 백억이고 아이씨티케이가 최종에서 조금 낮춰준다 해도 팔백억대가 될 것 같네요. 그럼 둘이 구백억이 넘는데 아쉽게도 두 곳 오월 십칠일 금요일 동시상장입니다. 또 기업공모주 스팩주 모두 수익률이 꺾여서 다소 리스크가 있는 청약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일 일차 결과 볼게요. 먼저 아이씨티케이는 계좌가 십만 건, 증거금 천육백억이 들어왔고요. KB스팩 이십팔 호는 계좌가 사만 건 약간 넘었고 증거금 오백억 정도였습니다. 확실히 청약 참여가 떨어진 것 같은데 내일 현대마린이 크게 올려주지 않는 이상 내일 마감도 크게 증가하긴 어려워 보입니다. 네, 그럼 내일 마감 예상 볼게요. 최근에 청약했던 사례 중 엔에이치가 주관했던 어, 오상헬스케어, 엔젤로보틱스 두 곳이 있었어요. 일 일차를 비교하면 엔젤로보틱스는 확실히 차이가 크고요. 오상헬스케어와 비교해도 계좌나 증거금이 모두 더 적습니다. 아이씨티케이가 모집 규모와 한도가 더 커도 일 일차가 부진한 상황이라서 오상보다 더 높은 참여 기대하긴 어려워 보이네요. 그래서 아이씨티케이 계좌는 삼십오에서 사십만 건, 증거금 오조로 예상했습니다. 그럼 균등은 육십이에서 칠십 퍼센트 확률 추첨 한 주가 되고요. 비례 경쟁률 이천삼십 대 일, 한 주 증거금 이천만 원 정도 필요하게 됩니다. 또 스팩주는 최근에 증거금 일조 미만으로 떨어졌거든요. 오늘 에스케이스팩 십이 호가 소형임에도 수익률도 낮았기 때문에 KB스팩 계좌는 팔에서 십만 건, 증거금 영 점 팔 조로 예상을 했고요. 균등 최소 여섯 주에서 여덟 주까지 비례 한 주 증거금 백이십팔만 원 예상합니다. 그 다음 최소 수익률을 보면 환불 이틀이고요. 앞서 나온 경쟁률 기준으로 예금과 마통이자를 제외해서 보면 역시 최소 수익률이 많이 떨어지긴 했어요. 아이씨티케이는 예금 십팔 퍼센트 이상, 마통 삼십삼 퍼센트 이상 나와야 수익이라서 어, 이전 같으면 충분히 마통으로 비례까지 해볼만 하겠죠? 하지만 요즘 분위기는 쉽지 않아요. 마통으로 비례는 꽤 높은 리스크 감수해야 될 것 같고요. KB스팩 이십팔 호도 십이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라서 안정적으로 하신다면 예금 있는 선에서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시 한번 최근 사례를 보면 제일 엠엔에스부터 수익률이 이렇게 꺾였고, 어, 오늘 코치비 유통금액 삼백억인데 최고 팔십팔 퍼센트밖에 안 갔어요. 이전 칠에서 팔백억대 공모주들, 어, 좋지 않았고 이젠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률도 쉽지 않아 보이기 때문에 청약 여부 잘 고민하시길 바랍니다. 네, 마지막 청약한도 보겠습니다. 먼저 아이씨티케이 주관사는 엔에이치투자증권이고요. 최소 청약수 열 주 십만 원 필요합니다. 일반 최고한도는 만 육천사백 주 일억 육천사백만 원까지 가능해요. 그 다음 KB스팩 이십팔 호는 케이비증권 최소 청약수 열 주 이만 원 필요합니다. 일반 최고한도는 사만 주 팔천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마이데이터 연동 시 우대 백이십 퍼센트까지 적용을 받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현대마린솔루션 상장일인데 부디 좋은 결과 나와서 아이씨티케이도 나름 희망을 봤으면 좋겠네요. 네, 청약 잘 마무리해 주시고요. 저는 내일 마감 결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도 괜찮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